예, 고든마음집 현장 기록이고요. 어, 현재 오늘 작업 끝났습니다. 그래서 이 집은 현대적이지만 뭐 전통, 제가 이제 관찰한 한옥의 구조도 많이 차용을 했어요. 뭐 그런 공간도 있고요. 뭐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쪽마루, 쪽마루 같은 거죠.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으로 쭉 마루가 놓이고요. 그 앞에 이제 바깥을 내다볼 수 있는 사랑방 같이 턱이 있는 사랑방 같이 하는데 이 코너에 기둥을 없앴죠. 예, 보가 공중에 떠 있고요. 저렇게 보통 현대 건물은 이제 구조 요소를 많이 없애는데, 뭐 한옥에는 창방이 있고 그 위에 돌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여러 자재가 적층이 되면서 이렇게 쭉 그 서까래가 뻗어 나가잖아요. 그래서 뭐 간소하지만 이렇게 밑에 자재가 있어요. 밑에 자재가 있고 그걸 타고 이제 구조재가 프로젝션 이렇게 바깥으로 뻗어 나가는 그런 요 기법을 취했죠. 그러니까 자재가 안에서부터 쭉 바깥으로 뻗어 나오는, 그리고 그 위에 이제 자재가 겹쳐져 있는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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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법을 택했습니다. 그래서 뭐 싸게 지으려고 하거나 뭐 이렇게 가장 효율적으로 하기보다는 좀 뭐랄까 품격을 담으려고 했다. 현대적이지만 이제 품격을 담으려고 했다. 이렇게 감히 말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. 여기는 이제 쪽마루를 지나면 들어오는 대청마루, 대청마루 공간입니다. 보면 전형적인 대청마루 공간하고 비슷하죠. 대청마루가 있고, 실제로도 그냥 마루만 깔 거예요. 밑에 아무것도 없어요. 예, 한옥, 전통 한옥이랑 똑같이 그냥 여기는 마루만 깔리고요. 여기서부터 내부입니다. 예, 그러면 대청마루가 바깥에 있고 이쪽에 이제 내부 공간 시작되는 거죠. 축을, 저 지금 보이는 집이 너무 보기 싫어서 축을 이쪽으로 하나 이렇게 만들고요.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. 저기는 아마 앵자봉인 것 같아요. 제 집이 여기 근처에 있는데 어, 저희 집도 저 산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앵자봉이라는 산이고요. 이렇게 세 개의 어, 베이라 그러죠. 베이가 있고, 베이를 통해서 파노라 병풍처럼 이렇게 산, 산맥이 펼쳐지게 디자인을 했는데, 저 집이 너무 성토를 많이 해가지고 진짜 무슨 타워처럼 성토를 많이 해서 집을 굉장히 많이 올렸어요. 한 삼, 사 미터 올려가지고 예상치 못하게 지금 저 집 지붕을 바라보게 됐는데, 어쨌든 저 집이 세워지기 전에는 이렇게 산맥이 정말 굽이치는 뭐 그런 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 집 피해서 이쪽 동쪽, 동쪽에 이제 숲이 있고, 숲으로 이제 산책을 나갈 수 있는 이런 길이 있고, 뭐 내부 공간은 차, 차근차근 뭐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말씀드렸듯이 여기 사랑방이라서 단 차이가 있고요. 이 기둥 같은 게 이제 작은 기둥이 아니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큰, 예, 굉장히 큰 기둥들을 사용을 했습니다. 이유는 이게 뭐 대부분의 자재들이 노출이기 때문에 웬간한 비바람이나 뭐 그런 걸 견디게 하기 위해서 나무를 두껍게 썼습니다. 나무를 두껍게. 특히 외부에 노출되어 있는 자재들은 다 백팔십에 백팔십 기둥을 썼습니다. 그래서 이 공간감이 엄청난 것 같아요, 지금. 특히 이쪽 같은 경우는, 예. 저도 한번 살아보고 싶은 그런 집이 될 것 같아요. 너무 너무 멋있는 것 같은데. 예, 여기는 이제 엘리베이터 샤프트인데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. 이게 뭐 당분간은 설치될 것 같지는 않지만 이제 일단은 만들어 놓은 겁니다. 예. 예, 그렇게 큰 평수는 아니고요. 뭐 제, 저 나름대로 뭐 그 디자인하는 기법이 있어서 실제 크기보다 좀 더 커 보인다고 뭐 의뢰인님께서도 말씀하셨고, 여기 방문해 주신 분들도 그렇게 여기 주변 이웃분들도 올라오셔서 보셔가지고 실제 평수보다 굉장히 커 보인다고 뭐 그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. 제가 디자인한 집들이 대부분 그 보통 주어진 크기보다 좀 커 보이는데, 어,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아파트 형식 평면은 좀 답답하고 좀 효율적이고 사용하기 편리한 반면에 좀 좁아 보일 수도 있는, 있는 것 같고요. 어, 뭐 저는 약간 전원주택의 어떤 특징 뭐 이런 거를 최대한 살리려고 뭐 그렇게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집이 커 보인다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듣습니다. 이게 뭐 협소주택 뭐 이런 지난번에 디자인한 그 약간 그 열 평짜리 주택도 굉장히 커 보인다고, 그 주어진 사이즈보다 굉장히 커 보인다는 얘기를 들었었습니다. 이 집도 굉장히 커 보입니다. 그냥 확확 공간이 꿀렁꿀렁 하면서 사방으로 펼쳐지는 듯한 그런 느낌, 뭐 그런 거를 좋아하기도 합니다. 예, 여기까지 촬영하겠고요. 예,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.